저기서 밖에서 구경들 하느라고. <laughs> 아유, 그래. 꼬맹이도 왔어? 안 추워? 아이고, 그래, 그래. <laughs>
목욕탕에서 <laughs> 샤워하고 있는데 와가지고 계속 이렇게 아유 세상에 이렇게 계속 만지는 거. 아유 오래간만이요. <laughs> 이러면서 반가워요.
위아래, 위아래 다 붙어봐.
아유 이쁘지 이쁘지.
나 언니 고등학생 때 그랬다니까. 목욕탕 가면 아줌마들이 가슴이 크니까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막 이러면서 엄마들이라고 언니 막 그냥 이렇게 만져 막 아줌마 왜 그러세요 막 이러면 그래도 아니 학생이야 막 이래가면서 만지고. <laughs> 아, 나 진짜 아우 그 당시에 진짜 황당해서 그런 거.
남자들은 그래서 그렇다잖아요. 목욕탕에 딱 들어가면 자신 없는 사람들은 앞에 이렇게 쪼가리 수건 갖고 얼른 탕 안으로 들어간대. <laughs> 들어가는데 앞에 좀 자신 있으면 <laughs>
아 참나. 아, 언니. 어떡해. 아우 나.
아, 다 했네.
와, 수건 좀 일로 줘봐. 아, 수건 좀. 아, 수건 좀.
아따 고실고실하게
보시라.
어디 봐.
말랐네 진짜.
어디, 어디 고실고실.
자, 두 분이서 이거 따뜻한 것 좀 만나보세요.
어머, 얘 이거 만져봐.
만져보세요.
어머, 어머.
아따 고실고실하네.
좋다. 좋다, 좋다. 얘는 CF 찍네. 절로 가.
구실 언니 이거 두 분이서 해보셔요.
여기 자. 해나 이거 절로 확 잡아 당겨.
네. 이렇게?
어머, 아따.
이렇게?
어머, 아따, 아따.
이렇게?
어머, 아따. 어머, 아따, 아따.
확 잡아당기라고 그러셔갖고.
아니, 내가 잡은 다음에 당기셔야지.
<laughs> 네, 저 한번.
다 당기세요.
네.
네. 옛날에 이런 거 해봤지. 엄마가 잡아라 이래서.
아, 예.
아 진짜
해봤죠.
이거, 어?
언니가 이런 걸 해봤다고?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런 거를?
예. 이거 이불 호청 여기서부터 이렇게 땡겨 당겨 해가지고 저쪽에서는 엄마가 오고 이쪽에서 내가 가고 땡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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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땡겨가지고 그런 거 몰라?
응.
그러면 나는 그 이불 밑에 막 들어가서 텐트 속에서 노는 것처럼.
우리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이불 위에 올라가가지고 그네 탄다고 재밌다고
응. 응.
아 동생들이.
째까란 것들은 그러구나.
쬐까는 것도.
말아봐.
누르면서.
밥이 잘 된 것 같아, 아주.
네, 아주 그냥 내 속이 다 시원하네. 야, 오늘 저녁에 여기서 자면 정말 잠 잘 오겠다.
진짜.
근데 이건 축축한 것 같아.
에?
아니야, 그건 빠른 거 아니야.
그건 아니에요.
그건 빠른 거 아니야, 아니야.
그거는 저기 뭐야, 저 이불 싸갖고 온 거예요.
이불 싸가지고 온 거야.
아,
네, 혜은이었습니다. 야, 하루가 가네, 그래도.
네.
이게.
그럼 언니, 이거 하면 하루 가.
그러면 아파트에 그 엄마들끼리 만나가지고선 오늘 이불 빨래나 하자 이러고 스케줄 잡아서 빨래방에 가면 좋겠다.
빨래 넣어놓고 뭐 점심을 먹는다든지 커피 티타임을 갖는다든지 그러면 더 좋겠네요.
아, 그러니까. 그러면. 맞아.
저는 처음 가봤고.